방어하면서 sunken 지으면서 방어하면서 째는 게 좋아. 내가 볼 때는 내 느낌상은 그런 것 같아. <laughs> 왜 욕을 해 저 사람? 왜? 왜 욕을 하는겨? 아, 이거 못 지었잖아 말하다가. <clears throat> 끊긴다고? 끊기면은 네가 인터넷 바꾸세요. 네? 불만이 많아. 그냥 하면 되지. 진짜 끊긴 게 뭔지 모르는구만. 자, 9시 저그. 일단 9시 저그 있고, 일단은 spawning pool 올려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9시가 저그기 때문에 spawning pool 올려야 될 것 같고요. 기다려봐. 이걸 하이로 하면 될텐데 그냥 하이? 그럼 풀리지 않나? 오히려 덜 걸리나? <clears throat> 모르겠네. 자, 일단 3시 테란, 9시 저그. 한 명은 누구야? 한 명 종족이 중요한데. 아, 테란이 있으니까 이 overlord는 이쪽으로 그냥 쭉 가도록 할게요. 중요한 건 지금 9시 저그 정찰 좀 가지. 왜 정찰 안 가는 거야? 7시 정찰을 가줘야지. 자, 6시 크로스님은 자 3배럭 가스 올라가는 거 보니까 3배럭 아카데미 가실 것 같고요. 7시 분은 4게이트 하면서 뭐 zealot을 꾸준히 모아주시는 그런 플레이를 하실 것 같아요. 5시 쪽 테란이네요. 아, 투테란이네. 오케이. 투테란이면은 뭐 나쁘지 않죠. 일단 럴커를 좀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상대방이 투테란이면은 럴커를 좀 빨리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sunken 안전하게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정도는 지어놔야지. 너무 째는 것도 위험해. 잘못해서 한 번에 훅 갈 수가 있기 때문에 overlord를 같은 편한테 보내드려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시야를 일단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행히 풀토는 없네요. 상대방이. 저희 팀에 풀토가 있는데 일단 센터 쪽으로 나오는 지금 마린 좋고요. 이게 마린이 움직여줘야 돼. 그래야지 저한테 오는 그 병력들을 발을 묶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렇게 해주시는 저런 플레이가 정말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전 이러면서 째고요. 하나 더 째자. 들어가.
자, 9시 저그는 9시 저그도 째고 있네. 난 럴커를 먼저 갈 거야, 히드라보다는. 오버 찍지 않았냐? 야, 나 오버 찍었잖아. 그치? 찍었다고 말해줘. 그래, 찍었잖아. 곧 있으면 나올 거예요, overlord. 오케이. 자, 압박을 가고 있죠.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zealot 왜 너무 깊숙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마린 잡아야지. 마린이랑 같이 싸워야지. 기다려봐. 일단 들어가고. 저는 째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썩 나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럴커를 좀 빠르게 뽑으면서 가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야, 들어가. 하나 더 파. 9시 저그가 일단은 9시 저그도 hatchery를 많이 늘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overlord 잡는 건 상당히 좋고요. Good. 개샷, good shot. 자, 올라가봐. 야, hatchery 더 짓자. 이거 너무 유리해, 상황이. 더 지어, hatchery. 과감하게 째란 말이야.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서는 과감하게 째는 게 좋아요. 일단 overlord를 이 사이드 쪽에 놓고요. lurker 개발을 바로 누릅니다. 그리고 lair가 완성되면은 적어도 2가스, 3가스 이상은 파줘야 된다는 그런 말을 어디서 주워 들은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자, 히드라 조금 뽑아주고 드론을 오지게 째도록 하겠습니다. 챔버 두 개도 짓자. 업그레이드를 좀 빨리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지금 와, 진짜 잘하시네, 크로스님. 보세요. 기본기가 아주 엄청 뛰어나시기 때문에 지금 판단 능력이 상당히 좋으신 것 같아. 경력이 되게 오래되셨다고 들었거든요. 우리나라 서버에서 한 거보다는 좀 외국 애들이랑 많이 하셨대요, 예전에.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판단 능력이나 이런 게 보면은 굉장히 경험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하시는 거 보면은. 일단은 속업하고 드론을 꾸준히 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sunken 하나로 지금 버팅기고 있잖아요. 같은 편이 저렇게 시간을 벌어줘서 그런 거야. 저그라는 종족 자체가 근데 원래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웬만하면은 빨무에서는. 초반에는 확실히 저그가 좋은 점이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저그는. 저 굉장히 지금 기분 좋게 잘 째고 있죠.
진짜 진짜 완전 개 기분 좋게 잘 째고 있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9시는 대체 9시가 만약에 뮤탈이면 나 어떡하냐? 갑자기 뮤탈 두둥 하면서 뛰어오면 어떡해? 뜨면은 떠도 괜찮겠지 뭐. 같은 편이 알아서 막아주겠죠. 나한테 팀이 있잖아. 자, 3시 완전 날렸고요. 오, 7시 분도 질러 발업질로 빨리 뽑으면서 굉장합니다. 지금 팀플레이가. 자, 이러면은 이제 저는 히드라만 계속 뽑아줘도 될 것 같거든요. 자, 드론은 짤 만큼 많이 쬐고요. 저그가 가장 기분 좋은 상황이 바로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기분 좋게 짤 때, 그럴 때 가장 기분 좋은 것 같아. 정말 아무런 피해 없이 잘 째고 있잖아요. 성큰 누르지도 않았고. 저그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바로 이런 거죠. 이렇게 기분 좋게 아무런 피해 없이 짤 때. 뭐야, 9시 밀게. 아니, 나 드론만 뽑다 끝나는 거 아니야? 저기요, 아저씨들. 저도 좀 활약 좀 합시다. 저도. 두 분이서 놀지 마시고요. 뭐야 이거는. 아, 좀 놀자. 나 이제 물량 터진단 말이야. 이제 히드라 나온단 말이야. 끝내지 마세요. 오버로드 도움이라도 드릴게요. 와, 탱크로 지금 점사해서 15kill 하셨네. 그럼 내가 5시 끝낼 거야. 님들은 건들지 마세요. 알았어요? 내 밥이라고. 나도 좀, 해봐야지 뭐 좀. 야, 너네 다 가자. 자, 이제 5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탱크가 입구 쪽에 엄청 많이 박혀있지 않는 이상 이거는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예요 이거. 아, 뭐야. 언제 끝냈어? 언제 <laughs> 나왔어? 아니, 당황스럽네. 아, 이게 뭡니까 여러분. 아, 한 것도 없이 이렇게 끝나면 어떡합니까? 아, 그래도 9시를 저한테 설마 주는 건가요 지금? 야, 왜 공격을 안 하냐 근데 왜? 뭐 하는겨? 아, 아직 사업이 안 됐구나. 어쩐지 씨. 히다리에 멍청하더라 씨. 뭐 여기 lurker 많아. 에, lurker 안 보이지롱. 안 보이지롱. lurker를 lurker 죽이기. <laughs> Lurker를 lurker 죽이기 재밌는데? 자, 이제 나머지는 그냥 hatchery에서 이렇게 드래그 드래그 H 드래그 H만 해도 예, 경기는 끝나죠. 랠리 다 바꾸자 이거. 여기로 다 바꾸자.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쉽게 끝난다.